정부가 최근 의료 취약 지역의 공공의료를 강화하겠다는 내용의 종합대책을 발표한 이후 폐쇄된 진주의료원에 가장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윤주아 기자가 재개원 가능성을 취재했습니다.
지역에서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수준의 필수 의료를 책임지는 의료기관과 협력체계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전국을 17개 권역과 70여 개 지역으로 구분하여
정부의 공공의료 발전 종합대책 발표 이후 최대 관심은 진주의료원 재개원 여부입니다. 경남 서부 지역의 공공의료를 담당했던 진주의료원이 홍준표 지사 시절 강제 폐쇄된 이후 서부권엔 거창 적십자병원 정도가 유일한 공공의료기관으로 남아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정부의 취지대로라면 경남의 세네 곳의 책임 의료기관이 지정되고 서부에 우선 선정될 수 있을 걸로 내다봤습니다. 다만 진주의료원 재개원은 현실적으로 힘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의료원 건물은 이미 경상남도 서부청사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진주의료원 규모와 비슷한 새 공공의료기관을 설립하거나 기존 의료기관의 기능을 강화하는 방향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도내에 그러면 어느 지역 입지를 어디로 할 것이고 또 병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뭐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우리 도 자체로 용역을 지금 10월부터 해가지고 내년 3월까지 끝낼 예정입니다. 서부 쪽이 아마 우선순위가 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보건복지부가 정책 실행 방안 연구에 들어간 가운데 경상남도도 취약지 거점 공공병원 확충과 관련한 연구 용역을 이달부터 내년 4월까지 시행합니다. 시민단체는 일단 환영을 표했습니다.
진주의료원을 이렇게 대체할 그 서부경남 공공병원, 이게 저희들은 가시권에 들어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문재인 정부의 공공병원 설립 1호는 저는 진주와 서부경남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부의 구체적인 진료권 지역 분류는 빨라야 내년 상반기쯤 나옵니다. 공공병원 신축이나 기능 보강을 위해서는 막대한 예산이 필요한 만큼 실현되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